안녕하세요. 오늘은 서비스 연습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서비스에서 중요한 요소는 세 가지입니다. 처음부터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영상처럼 돌아오는 서비스도 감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먼저 토스부터 배워보겠습니다. 이미 토스를 어느 정도 하실 줄 아시거나 기본 서비스를 잘 하시는 분들은 일 분 이십오 초로 넘기셔도 좋습니다. 서비스에서 토스는 매우 중요합니다. 제가 서비스에서 토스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는 정확한 토스가 안정적인 서비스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토스할 때는 아래팔과 다리를 이용해 공을 올리면 공이 수직에 가깝게 올라갑니다. 토스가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스윙과 같이 하면서 감을 익힙니다. 공을 맞추는 위치는 탁구대 가운데에 맞추면 좋습니다. 기본 서비스를 넣는 위치는 탁구대 어디서든 괜찮습니다. 토스가 익숙해졌다면 이제 낙점을 연습합니다. 짧은 서비스 할 때 좋은 낙점은 네트 앞이 좋습니다. 처음 연습하시면 감을 잡기가 어렵기 때문에 탁구대 위에 종이, 수건 등을 올려두고 그 주변을 맞춘다는 느낌으로 연습하면 감을 빨리 익힐 수 있습니다. 이 연습은 회전, 높이는 생각하지 않고 오직 낙점만 집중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종이나 수건이 익숙해지면 그보다 작은 종이컵 또는 공 줍는 잠자리채 등을 올려두고 연습하면 더 정확하게 낙점을 맞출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하회전을 만드는 연습입니다. 회전만 준다고 생각하고 연습해 주세요. 공의 높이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처럼 바로 앞에 떨구는 이유는 회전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라켓 각도는 수평에서 살짝 라켓 끝을 올려주고 공을 맞추는 부위는 공의 앞부분을 맞춰줍니다. 공을 긁어준다는 느낌으로 회전을 주면 공이 다시 돌아오는 느낌이 납니다. 이때 아래팔을 사용하고 손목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손목을 많이 쓰거나 힘을 많이 준다고 해도 회전이 무조건 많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긁어준다는 느낌에 집중합니다. 가는 힘보다 돌아오는 힘이 더 강해야 공이 돌아옵니다. 몇 번 해보시면 감을 잡을 수 있습니다. 회전 연습이 충분히 되면 처음 배웠던 낙점과 지금 연습 중인 회전을 함께 적용합니다. 이때는 높이보다 낙점, 회전에 집중합니다. 만약 회전은 잘 되는데 낙점이 잘 안 맞으면 낙점만 다시 연습하고, 낙점은 괜찮은데 회전이 약하면 다시 회전만 연습합니다. 잘 안되는 부분을 집중적으로 반복하는 게 중요합니다. 낙점과 회전에 익숙해졌다면 마지막으로 높이를 연습합니다. 이번에는 회전을 주면서 공의 높이를 네트 높이 정도로 맞춘다는 느낌으로 서비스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공을 위로 긁는 느낌보다 앞이나 아래 방향으로 회전을 주면 공의 높이가 낮아집니다. 두 번째와 마찬가지로 안 되는 부분이 생기면 다시 연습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낙점, 회전, 높이 세 가지를 모두 신경 써야 하므로 어느 하나가 다시 흐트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안 되는 부분으로 돌아가 부분 연습을 하고 전체 연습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서비스를 처음 연습하면 세 가지 연습을 꾸준히 하고 서비스 연습을 계속해도 원하는 서비스를 못 하신다면 가장 안 되는 부분을 연습하시면 조금 더 빠르게 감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하회전 서비스가 익숙해지면 라켓의 각도만 바꾸어도 포핸드 서비스나 와이지 서비스 등 다양한 서비스로 확장할 수 있습니다. 지금 알려드린 연습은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지만 꾸준히 연습하시면 꼭 돌아오는 서비스가 아니더라도 이전보다 조금 더 감각적인 서비스를 넣게 되실 겁니다. 꼭 영상처럼 똑같이 안 되어도 괜찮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